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옷에 달린 예쁜 비즈 장식 관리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옷을 더욱 화려하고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비즈 장식, 하지만 관리가 소홀하면 떨어지거나 손상되기 쉽죠. 그래서 오늘은 비즈 장식을 오랫동안 예쁘게 유지하는 방법들을 자세히 알아볼 거예요. 우선 세탁 전에 꼭 확인해야 할 사항이 있어요. 옷에 부착된 케어 라벨을 꼼꼼히 읽어보는 건데요. 케어 라벨에는 세탁 방법, 온도, 다림질 여부 등 다양한 정보가 담겨 있어요. 특히 비즈 장식이 있는 옷은 손세탁을 권장하는 경우가 많으니 꼭 확인해주세요. 만약 세탁기를 사용해야 한다면 세탁망에 넣어 돌리는 것이 중요해요. 세탁망은 옷과 비즈 장식 사이의 마찰을 줄여줘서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거든요. 세탁망에 넣을 때는 옷을 뒤집어서 넣는 것이 좋아요. 이렇게 하면 비즈 장식이 직접적으로 마찰되는 것을 막을 수 있답니다. 세탁 시에는 중성세제를 사용하는 것이 좋아요. 일반 세제는 비즈의 색깔을 변색시키거나 광택을 잃게 할 수 있거든요. 미지근한 물에 중성세제를 풀어 조심스럽게 손세탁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이에요. 비즈 장식이 튼튼하게 부착되어 있는지 세탁 전에 확인하는 것도 중요해요. 만약 떨어진 비즈가 있다면 세탁 전에 미리 바느질하여 보수해주는 것이 좋답니다. 세탁 후에는 비즈 장식이 손상되지 않도록 주의해서 건조해야 해요. 햇볕에 직접적으로 노출시키면 비즈의 색깔이 바랠 수 있으므로 그늘에서 말리는 것이 좋아요. 옷걸이에 걸어 말리기보다는 평평한 곳에 펼쳐서 말리는 것이 비즈 장식의 변형을 막아줘요. 다림질할 때도 주의가 필요해요. 비즈 장식 위에는 직접적으로 다림질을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비즈 부분을 피해서 다림질하거나 얇은 천을 덮고 낮은 온도에서 다림질해야 해요. 보관할 때는 옷장에 걸어두는 것보다 상자에 넣어 보관하는 것이 좋아요. 옷이 서로 부딪히면서 비즈가 떨어지거나 손상될 위험을 줄일 수 있거든요. 습기가 많은 곳은 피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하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비즈 장식은 습기에 약하기 때문에 제습제를 함께 넣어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비즈 장식이 떨어졌을 경우에는 당황하지 말고 수선 키트를 이용하여 직접 수선할 수 있어요. 비슷한 색깔과 크기의 비즈를 준비하고 바늘과 실을 이용하여 꼼꼼하게 꿰매주면 된답니다. 만약 수선이 어렵다면 전문 수선집에 맡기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비즈 장식은 섬세한 관리가 필요한 만큼 정성을 들여 관리하면 오랫동안 예쁘게 유지할 수 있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잘 활용하셔서 아끼는 옷을 오랫동안 예쁘게 입으시길 바랄게요. 오늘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